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원래 윤석열 대통령 탄핵 결정을요, 이번 주 14일 날 할 예정으로 거의 나왔죠. 원래는 탄핵 결정 한 2, 3일 전에 발표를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지금 어제 그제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 취소 결정이 되는 바람에 지금 선거를 앞두고 헌법재판소가 상당히 당혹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좀 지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고요. 한편으로는 변론 재개가 커질 수도 있다. 다시 변론해야 된다. 여러분, 지난달 2월 25일 날 마지막 변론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제 그 선거를 앞두고요, 여러 가지 그 논란이 제기되고 있어요. 뭐 각종근의 그 양심선언, 뭐 이런 지인과의 통화 내역 같은 것이 발표되고 말이죠. 이렇다면 헌재는 다시 이 변론을 재개해서 다시 이 진실을 가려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그제 7일 날, 그 뭡니까? 서울중앙지방법원 그 지귀연 판사가 윤석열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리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어떤 탄핵 심판에도 변론을 제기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헌법재판소가 지금 내부적으로 당혹감을 느끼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선고를 앞두고 지금 며칠 만에 어떤 뜻밖의 변수가 생긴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변론 재개는 안 된다 하더라도 선고 시점이 연기되지 않을까, 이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지난달 25일 날 윤석열 대통령 그 탄핵 심판 변론이 종결된 이후에 지금 헌재에서는요, 매일매일 지금 평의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금 사건을 검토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 과거를 보게 되면은요, 노무현 전 대통령하고 박근혜 전 대통령은 변론 종결 후에 2주 이내 금요일 날 선고가 내려졌기 때문에 법조계에서는 이달 14일 날 변론이 그 탄핵 결정이 될 것이다. 이런 예상이 많았는데요. 과연 이번 주에 선고가 될지 의문이 많이 갑니다. 왜 그러냐면 탄핵 사유의 그런 그 따지는 과정에서 결정적으로 변동된 사유가 생긴 것 아니냐 이 말이죠. 예. 그래서 변론이 제기가 안 된다 하더라도 선고가 미뤄질 수도 있다. 예. 그런데 뭐 이런 얘기도 들려요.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이 취소됐다고 해서 헌재가 그 탄핵을 결정하는 것이 연기할 필요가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도 들리는데요. 문제는 야당의 압력으로 곽종근이가 회유당했다. 그러니까 곽종근이 그 통화 내용을 기점으로 해서 증거를 다시 채택하고 추가 심리해서 그런 의문점을 풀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하고 <laughs> 문형배 권한대행이 지금 난리가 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 말이죠. 주진우 의원은 대통령 탄핵 심판 변론을 재개해야 된다. 지금 공수처가 불법으로 수사했기 때문에 그 불법으로 수사한 그런 증거를 걷어내는 작업을 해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변론 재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한덕수 국무총리가 그 탄핵 심판 종결된 사건을 지금 미루고 있잖아요. 그리고 한덕수를 먼저 결정해야 되는데, 한덕수는 그 변론을 뭐 몇 시간 만에 끝났잖아요. 한 번으로 끝났잖아요. 그러면 한덕수 총리의 탄핵 그 심판 결정을 빨리 해야 되는데 딜레이시키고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 탄핵 사건을 서두르는 그런 모습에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인이나 여권이 지금 반발하고 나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선고가 좀 늦어진다 하더라도 변론을 재개해서 절차적인 흠결을 보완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말이죠. 원래 국회에서는 내란 행위로 탄핵을 시켰잖아요. 그리고 헌재에서는 내란을 뺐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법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소가 기각이 되거나 만약에 그 형법상 만약에 무죄가 선고된다면 그 책임은 누가 질 거냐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그 구속 취소가 탄핵 여부에 결정적인 어떤 변동 사유는 되지 않겠지만은 문제는 뭐냐? 법원에서 공소기각이 돼가지고 만약에 법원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죄가 판결되면 헌법재판소는 크나큰 타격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곽종근 그 사령관의 녹취 증거 조사를 분명히 조사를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변론을 아마 윤석열 대통령 변호인단이 변론 재개를 신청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또 오늘 월요일이니까 또 내일하고 모레 사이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질 수도 있을지 모른다 이 말이죠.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 우리나라의 그 헌법의 그 우리나라 검사, 판사, 법조인들이 옛날 그 허영 경희대 지금 석좌 교수로 계시는 허영 교수님 책으로 공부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지난 7일 날이죠. 과거에 그 헌법학자들의 의견을 모아가지고 의견서를 냈는데요. 허영 교수가 곽정근 사령관의 진술이 오염되었다. 그리고 그 진술이 일관성이 없다. 그렇다면 헌재가 이런 다툼의 여지가 있는 증거를 채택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미 곽 전 사령관이 진술한 내용을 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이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고 했다고 그 내용을 가지고 헌재가 결정을 채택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지금 과연 헌재가 변론을 제기하지 않고 선고 시점을 늦출 것이냐? 아무도 몰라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네? 네. 하여튼 뭐 두 가지죠. 두 가지입니다. 변론기를 다시 재개할 거냐, 아니면 이번 주에 선고할 것을 delay 시킬 것이냐. 예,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가운데요. 이달 3월 26일 날 이재명 대표의 2심 선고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헌재에 있는 문형배도 그리고 이재명이도 아마 지금 잠을 못 잘 겁니다. 정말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죄 성립도 안 되는데 이 거대 야당에서는 내란수괴다 해가지고 공수처가 긴급 체포해서 이렇게 다 불법으로 저지른 것은 분명히 진실은 나올 것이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런 지금 직무가 정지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헌재에서 결정이 나올 때까지 이제 기다리시겠지만은 헌재도 살고 국민들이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는 헌재가, 문형배가 또 주심이 기각이 아니로, 기각도 아니고 인용도 아니고 각하, 결과적으로 국회에서 탄핵소추가 근본적으로 잘못됐다. 예, 내란죄가 성립이 안 되는데 내란죄로 탄핵을 결정했기 때문에 국회에서 탄핵소추가 가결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헌재가 각하시켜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이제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대한민국 운명이 바뀌는데 지금 헌재도 우리법연구회 그리고 종북, 친중 이런 세력들이 사법 카르텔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분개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과거에 헌법재판소에서 누가 어떤 판결 내리는 거, 헌법재판소의 재판관들 원래는 9명이잖아요. 근데 현재는 8명이지만 이 사람들의 이름을 알 수가 있었습니까? 그런데 온 국민이 헌재의 문형배 소장, 이미선이, 정정미, 정계선 이런 사람들을 국민들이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지난해 12월 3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기 위해서 바로 비상계엄을 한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민들이 심지어 헌법재판관들의 이념과 사상까지도 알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형배는 앞으로 남은 삶을 어떻게 살 것인가 기로에 서 있습니다. 정말 잘 판단해가지고 지령에 의해서 이재명에 의해서 이렇게 판결하지 말고 법과 양심에 의해서 판결할 때 대한민국도 살고 본인도 사는 겁니다. 평생을 법관 생활을 해왔고 이제 4월달이면 임기가 종료돼가지고 이제 퇴임을 하는 것인데 명예롭게 퇴임을 하기 위해서는 각하로 가야 된다 이렇게 외치고 싶습니다. 지금 과연 헌재가 변론을 재개할까 아니면 판결을 딜레시킬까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습니다. 기로에 선 헌재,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